안녕하세요. 저희는 찬토위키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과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은 부모님과 다툼 한 번을 나눈다. 고등학교 때 생긴 것인데 지금까지 기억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지금의 이찬원이 있습니다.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이찬원은 인생에 가장 기억하는 추억을 나누었습니다. 이찬원의 팬이라면 모두 다 알아죠. 원래 이찬원의 아버님은 이찬원이 가수로 되는 것을 반대합니다. 고등학교 때 이찬원은 수능 시험을 보려 공부도 하면서 음악에서도 더 잘하고 싶어서 연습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찬원의 아버님은 이찬원에게 항상 공부만 집중해달라고 해서 이찬원을 곤란시켰습니다. 한 번에 이찬원은 집에 돌아와서 자기의 가타를 갑자기 안 봐서 부모님께 물었습니다. 아버님은 이찬원을 위해 한 친척의 아들에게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한순간에 참지 못한 이찬원은 부모님한테 소리쳤습니다. 그때 이찬원은 부모님을 더 이상 견디지 못해서 생각 없이 가출했습니다. 이찬원에 따라 그 번은 이찬원은 친구 집에 한 주 동안 머물었습니다. 이찬원의 부모님은 아주 걱정하고 미안하면서 여기저기 찾아다녔습니다. 그 후에 이찬원도 부모님과 화해하며 부모님도 이찬원의 꿈을 막지 않고 반대로 마음껏까지 응원합니다. 지금 이찬원은 부모님을 아주 사랑하고 부모님이 건강하고 즐겁게 살기만 원합니다. 이찬원을 항상 사랑하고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위 정보는 확인되지 않는 뉴스에서 취재했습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배우 김성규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에 확진됐다. 십육 일 스포티비 뉴스 취재에 따르면 김성규는 이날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 김성규는 십오 일 선제적으로 자가키트 검사를 진행했다가 양성 반응을 확인했다. 이후 병원에서 신속 항원 검사를 받고 음성 판정을 받았다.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김성규는 피씨알 검사를 받았고 십육 일 오전 최종 확진 판정을 받았다. 김성규는 백신 이 차 접종까지 완료한 상태로 건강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으로 전해졌다. 김성규는 영화 범죄도시, 탐정 리턴즈, 악인전, 넷플릭스 시리즈 킹덤, 드라마 반의 반, 어느 날 등에서 뛰어난 연기력과 결이 다른 생생한 캐릭터 소화력을 보여주며 믿고 보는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티빙 오리지널 돼지의 왕 공개를 앞두고 있다. 한편 박시은이 임신 중인 근황을 전했다.
박시은은 십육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순간포착 잠시 마스크 벗고 한컷 임신하면 더 화사하게 입어야 행복해진다고 더 예쁘게 하고 다니라고 이건 정말 쉽지 않은 듯이요. 편하고 화사한 옷들을 박수로 보내준 디자이너 언니의 클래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박시은은 코트와 와이드 팬츠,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매치해 러블리한 패션을 완성했다. 살짝 나온 D라인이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박시은의 우아한 미소가 눈길을 끈다. 한편 박시은, 진태현 부부는 최근 임신 소식을 전해 많은 축하를 받았다. 영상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